안녕하세요. 김성묵 전문예보 분석관입니다. 혹시 엘에이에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전 아직 엘에이에 가서 갈비를 먹어보진 못했는데요. 인천에서 엘에이까지 비행기로 보통 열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엘에이에서 인천으로 되돌아갈 때는 그보다 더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똑같은 거리를 비행하는데 운항 시간에 왜 차이가 나는 걸까요? 바로 오늘 살펴볼 내용일 제트기류 때문입니다. 현재 보시는 그림은 삼백 헥토파스칼, 약 십 킬로미터 상공에서 초속 이십오 미터 이상 강하게 부는 강풍대를 나타낸 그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와 미국 사이에 강줄기와도 같은 서에서 동으로 부는 강한 바람의 흐름, 즉 제트기류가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천에서 엘에이로 갈 때는 이 편서풍인 제트기류를 타고 가기에 더 빨리 도착할 수 있는 반면 반대로 되돌아갈 때는 맞바람인 이 제트기류를 피해서 북극 항로를 거쳐 우회해서 돌아오기 때문에 시간이 더 걸린다고 합니다. 제트기류의 정의를 살펴보면 대류권 상부나 대륙 경-, 경계면 부근에 존재하는 초속 삼십 미터 이상의 강한 강풍대를 의미하는데요. 길이는 수천 킬로미터, 폭은 수백 킬로미터, 두께는 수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북쪽과 남쪽 각각 두 갈래의 제트기류가 눈에 띄는데요. 지금부터 이 두 종류의 제트기류에 대해서 차례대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삼백 헥토파스칼 일기도 상에서 우리나라 위와 아래로 각각 흐르고 있는 강풍대, 이 두 빨간 화살표선이 아열대 제트기류와 한대 제트기류인데요. 일반적으로 북위 삼십 도 부근 상공에 위치하는 아열대 제트는 그 위치의 남북 이동 변화가 적은 편이지만 이 한대 제트의 경우에는 계절에 따라 풍속의 변화도 있을 뿐만 아니라 북위 삼십 도부터 오십 도에 이르기까지 강풍대의 위치도 변하면서 아열대 제트와 근접하는 경우, 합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적도부터 극지방까지 남북으로 연직 단면을 잘라서 제트기류의 구조와 생성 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왼쪽이 북극, 오른쪽이 적도이고요. 조금 전 보신 아열대 제트와 한대 제트가 각각 동그라미 일 번과 동그라미 이 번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사이에 위치하고 있겠죠. 먼저 북위 삼십 도 부근에 위치하는 아열대 제트기류의 생성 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헤들리 순환을 포함한 이 동그라미 일 번 부분인데요. 먼저 태양 복사를 강하게 받는 적도 부근에서는 지면과 해수면의 가열로 인해서 공기가 데워지면서 상승하게 되는데요. 상공으로 떠오른 공기는 열적으로 안정한 뚜껑 역할을 하는 성층권이 시작되는 대륙 경계면 부분까지만 상승하게 되고, 이 적도에서 북상하는 공기는 전향력을 받게 됩니다. 북반구의 경우 전향력은 이동 방향의 오른쪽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동하는 공기는 극까지 계속 올라가지는 못하고 북위 삼십 도 부근에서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앉아 계신 곳에서 이 화면 쪽으로 들어가는 편서풍으로 변환되게 됩니다. 또 고위도로부터 남하하는 상대적으로 찬 공기와 만나 온도차가 커지면서 강한 바람을 형성하게 되는데, 이 강한 편서풍대가 바로 아열대 제트기류로 주로 우리나라 남쪽을 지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한대 제트는 왜 생기는 걸까요? 고위도의 차갑고 얇은 공기층과 저위도의 따뜻하고 열기구처럼 부풀어 있는 공기층 간에는 이렇게 두께 차이가 존재하는데요. 대기 하층만 비교해보면 공기층 두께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상공으로 가면서 누적될수록 빈익빈 부익부 현상과 같이 저위도와 고위도 공기층 간 두께 차이로 인한 기울기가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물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 유체인 공기 역시 기층이 두꺼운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흐르기 시작하는데요. 아열대 제트기류와 마찬가지로 북상하는 공기가 이동 방향의 오른쪽으로 작용하는 전향력의 영향을 받아서 역시 앉아 계신 쪽에서 현재의 화면 쪽으로 흐르는, 즉 서에서 동으로 흐르는 강한 편서풍으로 변환이 되는데, 이것이 바로 한대 제트의 형성 원리입니다. 한대 제트는 이 저위도와 고위도 간의 온도차, 즉 두께 차이가 가장 극대화되는 고도에서 가장 강하게 부는데요. 우리의 상식과 같이 적도가 따뜻하고 극이 차가운 대류권의 가장 상단부인 대류 경계면에서 한대 제트가 가장 강하게 형성이 되고, 오히려 적도가 차가워지고 극이 따뜻한 성층권 이상 고도로 올라가게 되면 누적됐던 온도차, 즉 기울기가 다시 완만해지면서 풍속은 감소하게 됩니다. 왜 한대 제트가 하필이면 대류 경계면 고도에서 가장 강하게 부는지, 또 왜 한대 제트를 기준으로 북쪽으로는 찬 공기, 남쪽으로는 따뜻한 공기가 있다고 진단할 수 있는지 이제 아시겠죠? 네, 오늘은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기상현상들 중에서도 규모가 가장 큰 편에 속하는 전지구를 감싸고 도는 제트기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